자, 이제 벌써 여덟 번째네요. 어, 오늘은 그 오방진하고 어, 이체 장단을 좀 배울 거고요. 요 전 시간에 굿거리 마음껏 노는 거 좀 했었어요. 그래서 굿거리를 내면서 가능하면 one, two, three 가락을 순서대로 해라. 음, 근데 꼭 순서대로 안 해도 상관없고요. 음, 가락이야 자기 마음대로 가는 거고, 대신 이제 왜 순서대로 하라 그랬냐면 그 다음에 노는 것들 뭐 이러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난번 게 음, 제일 어렵지만 또 제일 화려할 수 있습니다. 뭐냐면 굿거리는 그 초보자일수록 치기 어려운 가락이지만 그 어느 정도 이렇게 어, 초보에서 넘어서서 넘어선 사람들은 오히려 느린 게 편해요. 느린 것을 춤으로 때우기 딱 좋고 이어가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게 좋습니다. 그냥 가락을 빨리 치는 거 가지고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표현을 못 하고요. 그래서 굿거리가 보통 다 화려해요. 설장구도 보면 굿거리가 화려하고 그 부포놀이도 굿거리가 발달돼 있지 자진몰이나 휘몰이, 특히 휘몰이는 그 부포에서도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그렇듯이 어, 진도북에서도 굿거리가 자, 가장 길고 화려하고요. 그 다음에 자진몰이가 여러 동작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오방진과 어, 이체는 사실은 짧아요. 동작도 몇 개 없고. 왜냐면 그 빠른 가락 속에서는 할 게 별로 없거든요. 어, 그래서 지난번 굿거리는 잠깐만 복습하면 그런 거죠. 가락을 하나 내고, 제가 이제 지난번이나 그 전에 계속 얘기했던 거는 내고 달아 맺고 푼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가락을 내면 뻥 내면서 잡아요, 보통. 잡아서 요거를 쫙 내고 달아가 하나씩, 뭐 가락을 치면서 춤을 춰가고 하나둘씩 더 가고, 그리고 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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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가 뭔가 맺는다, 맺었다 싶으면 마지막 푸는 걸 쫙 또 풀어주고, 풀었으면 그 다음 또 가락을 또 갑니다. 가락을 내고 또 달아가고 뭐 이런. 그래서 개인 놀이를 하는 과정 중에 내고 달아 맺고 푸는 게 굉장히 많이 반복돼요. 그냥 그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진도북이 내고 달아 맺고 푼다도 돼 있지만, 또는 굿거리 안에 내고 달아 맺고 푸는 것도 있고 자진몰이 안에 내고 달아 푸는 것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됐습니다. 그러니까 수, 수시로 어, 우리들은 늘 수시로 그걸 반복을 하는 거예요. 어, 뭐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. 어, 그래서 그 음, 오방진 진오방 아니, 오방진하고 이체 끝나고 나면 다음 주에는 이제 오방진하고 이체 그 동작을 좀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으로 이제 전체 놀이 좀 할 건데, 다음 주 이체 동작 별로 없어서 오방진이라 어, 가능하면 오늘 좀 할 수 있는 거 하고 놀이를 좀 많이 갈게요. 그 전체 매듭 놀이 뭐 그런 걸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.